<clears throat> 아이고, 봅시다 이거. 주말에도 횡보만 죽어라 하네요. 또 여기서도 돈 따신 분들이 있더라고. 롱숏 롱숏 해가지고 롱숏 롱숏. 예. 대단합니다. 체결이 꽤 잘 됐다 그래요. 왔다 갔다 하면서. 하여튼 뭐 지금 현재 상황은 뭐 요런 상황이고, 그럴 법해요. 왔다 갔다 좀 하긴 했어. 일단은 또, 이거 주에 이거 하루에 한 번씩만 이렇게 집계해야 되려나 봐. 이게 멀티가 안 되니까 일일이 이걸 수작업으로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. 그리고 그 유료 가입하신 분이 두 분이 계신데, 저기 뭐야, 킹피셔. 나 빌 때 한번 보겠다고. 바로 두 손 두 발 다 드셨던데. <laughs> 힘들죠? 예, 이제 힘들다 그랬잖아요. 힘들다니까. 이게 돌리는 타이밍도 중요해가지고 그게 좀 그래요, 그게. 일단은 요런 상태예요. 요런 상태고, 지금 막 내려가고 있는데, 좀 밑으로 고를 좀 팔려나? 너무 횡보다야. 너무 너무 횡보인데. 이 하이는 이제 사라졌고 옆으로 가자. 딱 이 상태입니다 지금. 기가 막히죠. 지금 뭐 주구장창 떨어지고 있긴 한데, 쇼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. 왠지 좀 그 고배롱까지만 딱 털고, 음? 딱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, 지금. 여기서 이제 이것도 좀 보셔야 되는 게, 힘 좀 크게 줬죠, 여기서. 청산된 거는 비슷하고, 아, 참 무빙이 이러니까 좀 어렵네요. 요렇게 지금 변경된 상황입니다, 이게. 이제 진짜 애매하다. 애매해. 그래도 전보다는 나아요. 전보다는 그래도 좀 방향성이 숏이 좀 많은데, 되게 애매하네, 그래도. 아무튼 뭐 요런 상황입니다. 요런 상황이고, 한번 지켜보죠 뭐. 슬슬 이제 방향성이 나와야 될 상황인데, 좀 더 기다리려나. 이 정도 많이 참지 않았냐? 오늘 저녁까지 기다릴 거니? 설마? 봅시다 이거. 그리고 일단 저녁에 한번 봅시다 이거. 올려드리고 볼게요.